어, 저는 특별한 축사를 하고 싶습니다. 어, 잠언 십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이루 결국을 다 들었으니 첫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. 이것이 우리 인생의 본분입니다. 그러면 그 명령이 뭐냐? 성경을 찾아봤더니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이었습니다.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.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. 지금 이 시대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대면 예배가 중지되었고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마스크 세트 전도가 우리 한국교회 전도의 대안입니다. 저는 사십사 년 동안 현장 전도를 해왔습니다. 하나님께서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신구약을 백독을 했을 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저에게 주셨습니다. 그 말씀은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. 이 말씀 한마디를 가지고 현장에 나왔더니 약 한 시간에 지금도 마스크를 쓰고 나서 열두 명 이상을 교적을 받고 그 자리에서 같이 사진까지 찍는 이런 놀라운 축복의 전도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영접 기도를 한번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같이 손을 한번 올려주겠다. 할렐루야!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.
할렐루야!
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사랑의 주님, 나는 죄인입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.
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.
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